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오늘도 안전 해루질, 신나는 해루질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고고고! 자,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낙지 해루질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 오랜만에 물색이 너무 좋습니다. 야, 이렇게 깨끗한 물색 보는 게 얼마만인지 너무 반갑습니다. 오, 사시랭이 꽃게가 저 앞에서 놀고 있네요. <laughs> 사시랭이 꽃게, 어, 또 있네. 이야, 오늘 보이십니까? 사시랭이 꽃게. 야, 사시 꽃게가 제법 있습니다. 꽃게가 여기 철이 끝난 줄 알았는데, 어, 오늘은 꽃게가 있네요. 여기 뭐 장어 새끼도 보이고, 와, 오늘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조과통 안 가져왔는데 꽃게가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아, 걱정 아닌 걱정이 생겼습니다. <laughs> 와이프가 사이즈 괜찮은 소라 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낚시다. 우와, 보이십니까 낙지? 낙지 보이시죠, 낙지. 야, 먹이 활동 중인지. 야, 예쁘다. <laughs> 보이십니까 앞에 낙지 오기? 야, 슝 날아간다 또. 오케이. 야, 오늘 먹이 활, 활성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초입부터 낙지가 나와주네요. 야, 오늘 왠지 느낌이 좋습니다. 이런 날은 열심히 달려서 야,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좋아. 꽃게가 나 잡아가시오 하고, 오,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오, 낙지 또 있다. 오, 미쳤다. 낙지 또 있어, 낙지 또 있어. 오늘 왜 이래? 우와, 이거 보이십니까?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laughs> 야, 낙지 두 수째. <laughs> 이거 뭔 일입니까 오늘? 야, 들어온 지 오 분 안 돼서 낚시 두 수 했습니다. 미쳤어 오늘. 왜 이래? 오, 오늘 무슨 날인가? <laughs> 아, 낙지들이 웅크리고 가만히 있어요 지금. 나오기 시작하나 봅니다 낙지들이. 오, 이런 날 처음이야. 초입부터 낙지가 막 나오는 날. 어, 보리새우다. 와, 사이즈 크다. 우와, 미쳤다. 아직도 보리새우가 있네. 오, 땅속으로. 보이십니까? 파고든 보리새우. 이야, 이렇게 땅속 파고든 거는 공짜입니다, 공짜. <laughs> 나 잡아가시오 하는 보리새우 또 한 수 게트했습니다. <laughs> 야, 오늘 별거 다 나오네.
어, 낙지 또 있다. 또 낙지 발견했습니다. 와, 오늘 미쳤다. 오케이, 낙지 여기. 야, <laughs> 야, 미쳤어, 미쳤어. 야, 낙지 벌써 또 있습니다, 한수. 야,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오, 음, 너무 잘 보여. 왜 이러지? <laughs> 아, 움직이면 낙지가 보이네. 아, 단시간 내에 이렇게 낙지가 많이 보일 줄이야. 와, 어, 또 있다. 아니구나. 오, 이제 꽃게가 낙지로 보입니다, 지금. <laughs> 꽃게가 작은데 여기 낙지로 보여요, 지금. <laughs> 오, 낙지 또 있다. 우와, 미쳤어, 미쳤어. 보이십니까, 낙지? 아, 보여주겠다. 수경 밑에 보이시죠, 낙지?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빨무스로 들어가면 안돼, 안돼. 야, <laughs> 야, 가을 낙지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이런 것도 챙기겠습니다. 야, 미쳤어 오늘. 오, 와이프가, 와, 사이즈 크다. 야, 와이프가 주먹수로 하나 게트했습니다. 이야, 오래간만에 엄청나게 큰 주먹수로 한수 get. 오, 예, 이것도 챙기겠습니다. 야, 오늘 완전히 대박이에요, 대박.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와, 저거 장난이 아닙니다. 낙지에 소라에. 오, 오, 또 있다. 오, 낙지 크다. 와, 미쳤다. 와, 보이십니까? 와, 진짜, 와, 이건 가을 낙지만 해. 와, 진짜 커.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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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와, 쩍벌 낙지. 야, 미쳤다. 와, 이런 낙지 처음이야. 오, 이야. <laughs> 보이시죠? 와, 대박. 엄청 커. 와, <laughs> 미쳤어. 야, 엄청 크지, 여보. 완전 봄낙지만 해, 얘는. 오, 장난이 아니야. 와, 여보, 유영, 유영. 낙지가 막 유영하고 있어. 미쳤어, 오늘. 이게 벌써 몇 마리째야. 어, 또 있다. <laughs> 미쳤어. 보이십니까? 와, 어, 물 들어간다. 야, 미쳤어, 오늘 왜 이래. <laughs> 사이즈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이것도 킵하겠습니다. 와, 어, 왜 이래 이거. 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오늘 아주 그냥 낙지에 파묻혀 죽어야겠다. 오, <clears throat> 오, 새우다. 와, 보리새우 엄청 커. 우와, 블랙타이거만 해. 와, 보십니까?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이거 안 보이는데. 오, 아씨. 아, 미쳐. 아, 꼬리가 잘렸어. 야. <laughs> 아, 아까워라. 야, 이 비싼 새우가 집게를 꽉 잡아서 꼬리가 잘렸습니다. 야, 이거 아쉽. 아까우니까 이거 챙기겠습니다. 야, 미쳤다, 씨. 낙지가 색깔이 흑색이랑 비슷해. 잘 봐야 돼. 오, 또 보리새우다. 야, 오늘 보리새우 왜 이렇게 많지? 미쳤어. 오늘 왜 이래? 보리새우 보이십니까? 아씨, 숨어야 되는데. 보리새우. 자, 숨을 때까지. 오, 안 숨네. 어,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잡았죠? <laughs> 아, 이거 아쉽다. 사이즈, 와, 미쳤어, 오늘. 새우, 와, 사이즈 완전 좋습니다. 보리새우. 어, 낙지도 발견했습니다. 와, 크다, 크다. 이야, 보이십니까? 쪽볼낙지, 와, 유행한다. 와, 문어처럼 움직이네, 애들이. 보이시죠? 오, 야, <laughs> 보이시죠, 낙지. 야, 오늘 완전 대박이에요, 대박. 와, 사이즈도 완전 좋습니다. 와, 나이스. 오케이. 오늘 아주 그냥 난리 났어, 아주. 아, 이런 날이 또 올 줄이야. 와, 저번 물때 하도 뻥을 많이 쳐서 이번 물때 걱정했는데, 아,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오, 또 새우네. 야, 새우 사이즈 크다. 오, 보이시죠? 새우 파고드는 거. 야, 이거 이 파고들면 그냥 나 잡아가시오 하는 <laughs> 나 잡아가시오 하는 새우 또 환수했습니다. 와, 사이즈 너무 좋죠. 야, 먹기 딱 좋은 사이즈. 야, 미쳤어. 와, 힘 장난 아니다. 보리새우는 잡을 때 꽉 잡아야 돼요. 얘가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어, 낙지 또 있다. 와, 미쳤다. <laughs> 낙지 또 있어, 이게. 보십니까? 오, 사이즈 좋다. 쩍벌 낙지. 야, 보이시죠? 낙지가 숨기 전에 잡아야겠죠? 아, 미쳤어. 오늘 왜 이래. 벌써 몇 마리째야. 셀 수가 없네. 야, 이것도 아주 사이즈 딱 좋습니다. <laughs> 아, 미쳤어, 오늘. 어, 낙지도 있다. <laughs> 보이십니까, 낙지? 야, 이게 보이시죠? 집게 앞에. 아이고, 흙탕물이라. 아, 아쉽다. 잘 찍었어야 했는데. 아, 그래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와, 미쳤어. 이야, 오늘 뭔 날인지 참. 낙지들이 제 앞에서 막 나 잡아가십시오 하고 막 나옵니다. 막 나와. 와이프가 보리새우 또 한 수, 큰 거 한 수 있다. 와, 오, 크다, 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와, 보리새우. 와, 미쳤다. <laughs> 야, 와이프가 잡은, 오! 오, 위험했다. 보리새우 엄청 큽니다. 와, 이거 놓치기 전에 빨리 담겠습니다, 이거. <laughs> 집사람도 보리새우 잘 잡습니다. 낙지? 오, 낙지 크다. 와, 와이프가 발견한 낙지. 와, 사이즈 크다. 우와, 오, 와, 흙속으로 도망간다. 야, 빠 속으로. 이야, <laughs> 오우, 야, 이 빵이 아주 장난 아닌데. 또 있어? 빨리 잡아야지. 어딨어? 놓쳤어? 야, 못 잡는다, 뻘속이라. 아이고. <laughs> 자, 이건 와이프가 발견해서 토스해준 낙지. 오예, 아주 오늘 미쳤네, 미쳤어. 미쳐버린다, 완전히. 왜 이러는 거야, 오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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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올려, 잡아서 올려. 오, 사이즈 괜찮다. 야, <laughs> 방금 또 와이프가 또 한 수 했습니다. 이야, 오늘 낙지들이 미쳤네, 미쳤어. 오늘 왜 이래. 완전 잘 보여, 오늘. <laughs> 개물꽃게? 큰일 났다. 와이프가. 오, 크다, 크다, 크다. 멀리서 봐도 크다. 이야, 멀리서 봐도 엄청 큰 꽃게. 오, 왜 자마, 가만히 있어. <gasps> 우와, 보십니까? 와, 이 꽃게 장난 아니다, 이거. 가만히 있어. 야, 이거 보시면. 오케이. 오, 잡았다. 오, 무거워, 무거워. 어, 어, 무거워, 무거워. 어, 무거워, 무거워. 와, 어, 어, 무거워. 야. 와, 장난 아니다. 야. 와, 미쳤다. 꽃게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와. 오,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크다. 와, 이거 진짜. 야, 이제 꽃게 시즌이 마지막이라는지 꽃게가 엄청 큽니다. 암꽃게. 야, 미쳤어, 오늘. <laughs> 왜 이래. 야, 이거를 갖고 있다가 주변 분들 나눔하겠습니다. 꽃게 구석에서 가만히 있어라 좀. 오, 역시 크다. 우와, 엄청 커. 오, 유영씨 보십니까? 야, 쩍벌낙지. 야, 미쳤다. 오늘 완전 미쳤어. 와, 사이즈 이렇게 클 수가 있어, 사이즈가. 와, 보이시죠? 오, 좀. 아, 또 먹었다. 아, 이 자식. 갑자기 물을 뿜어갖고, 아, 아, 얼굴이 바닷물에 젖었어. 아, 이놈의 자식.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아우, 짜. 역시 바닷물은 짜야 짜. 엄청 짜. 오, 또 낙지다. 야, 보이십니까? 저 물속에 수초 속에 있는 낙지. 야하하. 이 자식 이번엔 물 안, 절대 안 맞지. 오케이, 또 완성했습니다. 야, 오늘 왜 이러지? <laughs> 낙지들을 아주 그냥 미친듯이 나와주는, 와, 이상한 날입니다. 이상. 오, 아이, 꽃게 미치겠네 이거. 오, 장어 옆에 낙지도 있어. 어. <laughs> 자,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낙지. 어, 여기 있다. 오, 가지마라, 가지마. 낙지 친구님 가지마세요. 오, 호호호호. 오늘 낙지 떼거지를 만나는 날. 야하, 아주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미쳤어, 난리가 났어. 오늘. 이런 날이 또 올까? 아이고, 아주 신납니다. 야, 이런 날 그냥 실시간으로 막 잡는 거. 어, 또, 또 있다. <laughs> 미쳤어, 미쳤어. 오, 여기 보이시죠? 낙지가, 오, 크다. 오, 안돼, 안돼. 야, 오, 크다. 와, 오늘 참, 우와, 이건 완전 가을 낙지인데, 이건. <laughs> 진짜, 우리, 어쩌. 와, 오리지널 가을 낙지. 야, 미쳤다, 미쳤어. 진짜 크죠? 와, 야, 딱 눈이 마주치니까 이놈이 물을 확 쏘네, 아주 그냥. 와, 간신히 손을 막았다. 멀리서 빛을 비춘 낙지가 살짝 움직입니다. 저 앞에도 또 있는데, 야, 이거 작은데 보이십니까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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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작아서 방생하겠습니다. 에, 작아, 작아. 오, 낙지다. 아이고, 이거 조그마네 이건. 아, 아니네. 오, 길다. 오, 롱다리, 롱다리. 자, 또 완성했습니다. 어, 됐다. 낚시 또 있다. 오, 크다. 우와, 보이십니까? 여기 낚시 보이시죠? 보이시죠? 낚시 도망가는 거 숑숑. 오케이, 잡았습니다. 아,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와, 미쳤어. 오늘 뭔 날이야. 그냥 딱 한마디로 미쳤다. 미쳤어 밖에 말이 안 나오네요 진짜. <laughs> 아, 어, 또 있다. 와, 도망간다, 도망가.
보이십니까, 낙지? 오, 사이즈 크다. 오, 사이즈 크다. 자, 또 환수했습니다. 오, 안돼, 안돼. 자, 어, 사이즈 커. 와, 물 버려. <laughs> 쏘지 못하게 물을 봉쇄하고. 자, 완전 사이즈 미쳤습니다, 오늘. 야, 벌써부터 이거 몇 마리야. <laughs>